안녕하세요. 오늘의 돼지 신돈입니다. 빠밤. 한돈 앞다리살은 요리의 질을 높여주는 우수한 식재료죠. 그 맛과 영양학적 가치에서 정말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. 이 부위는 특히 촘촘히 박힌 지방이 살코기와 조화를 이루며 조리했을 때 육즙이 고여 더욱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을 선사합니다. 한돈 앞다리살은 고단백, 낮은 탄수화물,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며 비타민 B1까지 풍부해서 에너지 대사와 신경 시스템의 정상적인 기능을 돕는다고 하니 이 얼마나 팔방미인 같은 부위가 아닐 수 없는데요. 오늘 이런 한돈 앞다리살로 준비한 레시피, 이찬원님의 파닭전! 아니죠, 돈랩 스튜디오의 파돈전! 지금 시작합니다. 레시피는 최대한 이찬원님의 파닭전 레시피에서 돼지고기로 바꾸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특수한 부분들 몇 가지만 손보고 나머지는 최대한 그대로 따라가면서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앞다리살 600g이고요. 앞다리살이 600g 먹기 좋게 잘게 썰어서 트레이에 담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돼지고기에는 결이 있잖아요. 역결과 정결이 있습니다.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시려면은 역결로, 역방향으로 썰으셔야 좋고요. 아니면은 나는 식감을 좀 중요시하게 생각해 라고 하시면은 정방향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. 한 입 크기로 드시기 편하게 썰어서 쓰시면 됩니다. 뭐 저는 앞다리로 하지만 앞다리가 아니어도 다른 부위로도 얼마든지 대체는 가능할 것 같다. 레시피상에 그대로 제가 따라간다고 했으니까 그대로 가면 300g의 원래 우유를 한 120ml 정도 넣는 레시피였거든요. 근데 우유를 넣는 이유는 닭고기의 잡내를 잡을 때 우유가 좋기 때문이에요. 돼지고기는 뭘로 잡아야 될까? 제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맛술로 잡아야죠. 그리고 소금, 그리고 후추. 저 후추를 좋아하는 편입니다. 간도 배기고 잡내도 빠지고 좋았어. 살짝만 적셔주면 돼요. 잠기게. 왜 딱 잠기게. 오라이, 좋았어. 자, 이대로 냉장고에 30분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
빠르게 딱 준비해가지고 파채 얼른 물에다 찬물에 담가놨고요. 그 다음에 감자 전분가루 미리 다 준비해놨고, 편마늘 썰어놨고, 청양고추 썰어놨고, 그 다음에 마늘 점여놨습니다. 빨리 소스 그대로 만들 거예요. 소스 뭘로 뭘로 만드냐고? 간장, 맛술, 물엿, 설탕, 그 다음에 다진 마늘, 이렇게 5가지 넣은 다음에 비율대로 넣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2분 돌려주시면 됩니다. 오, 이야. 네, 이렇게 30분 재웠고요. 편마늘 다 넣고, 청양고추 다 넣고, 그 다음에 감자 전분 다 넣고, 이제 조물딱조물딱 반죽을 했을 때 정말 좀 이제 좀 뭉쳐진다, 이런 느낌. 꾸덕꾸덕하게 반죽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. 자, 열이 올라오기 시작할 때 우리 영원한 동반자 친구죠? 라드유. 돼지기름의 고소한 맛으로 라드유 한번. 자, 라드유를 서서히 녹이는데 어느 정도 해야 되냐, 이렇게 좀 넉넉하게, 기름이 넉넉하게, 두 판용이니까 뒤집개로 꾹꾹꾹꾹 눌러주라고 하시더라고요. 최대한 얇게 펴주는 게 목표래요. 돼지고기가 아무래도 안에까지 좀 잘 익으려면 중약불로 은은한 불에 서서히 익히는 거. 아, 야, 냄새는 뭐 벌써 뭐 끝났는데 이거. 오, 비주얼. 오, 비주얼. 오, so good. 이 돼지 기름에 그게 막 고소함이 막 한 번에 그냥 풍미가 그냥 쫙 가는 거죠. 튀기듯이 굽는 느낌으로 쫙 지글지글 소리에 한번 빠져보세요. 아까 준비해놨던 소스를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마지막 한 번 더 뒤집고, 아까 준비해놓은 소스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전자레인지에서 딱 땡 하면은 그때 전도 땡 하고 먹는 걸로. 자, 완성! 짜잔! 오우, 오우. <laughs> 야, 야, 이거 저 얼른 먹어보고 평가하겠습니다. 야, 무조건인데 이거.
한 번 더 여기도 이런 느낌. 소스 레시피대로 소스 딱 찍어서 먹어볼게요. 아니 지금 식감이 와, 소스랑 정말 찰떡. 첫 시도에 이렇게 맛있었던 적이 되게 드물거든요. 와, 감동이다 진짜 이거. 닭고기는 부드러운 느낌이라 그러면은 돼지고기는 좀 더 쫀득쫀득 꼬독꼬독 씹는 맛이 있는 느낌. 응? 우적우적 먹을 수 있는 그런 남자들의 그런 맛? 처음에 볼 때는 한 판이잖아요. 근데 아까 보셨던 과정 중에는 고기를 다 한 입 크기로 썰어 넣었었잖아요. 처음엔 모형이 잡혀서 들어가는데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고기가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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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나오면서 입에서 다 막 이렇게 제각각 노는데 파와 소스가 딱 잡아서 맛을 쫙 끌어올려주는 딱 지금 그런 맛입니다. 이찬원님 본연의 레시피를 최대한 존중하면서 닭고기를 돼지고기로만 바꿔서 한두 부분만 바꾼 다음에 제가 한번 파돈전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파돈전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오늘의 돼지 신돈의 파돈전 여기까지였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레시피 또 갖고 올게요. 빠밤.